맥추 감사절도 있고 여러 절기들이 많이 있긴 한데 아마 크게 기뻐하는 명절이 있다고 한다면 어, 이 세 가지를 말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저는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고 싶은데요. 성도는 어떤 사람일까? 또 비성도는 어떤 사람일까? 이걸 좀 확대해 본다면 성숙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어, 미성숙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여러 가지 많은 어, 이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고 저런 저 사람은 저, 저런 사람들은 저런 사람들이겠죠라고 할 얘기들이 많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근데 그 결론이 뭐냐면 성도와 성숙한 사람은 감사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뭐 좀 심하게 말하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뭐 그럼에도 감사, 뭐 여러 가지 앞에 많은 미사역을 붙이는데 모든 것들을 다 통, 총동원해서 결론은 야, 감사하구나 라고 할 때, 아, 저 사람이 성도구나, 아, 저 사람은 정말 성숙한 인격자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럼 반대의 사람은 어떨까요? 성도가 아니거나 또는 미성숙한 사람은 모든 상황에 원망, 불평거리를 찾겠지요. 어, 여러분들은 어느 쪽에 서 계신 분이십니까? 오늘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얘기예요. 이십오 절까지 좀 길지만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똑같은 얘기가 반복이 되니까. 엘리야라고 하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 엘리야, 뭐 불의 사자, 뭐 팔백오십 대로 이겼, 이긴 사람, 뭐 여러 가지 로뎀나무, 뭐 엘리야에 관련된 얘기들이 많아서 많은 선지자들 중에 일반적으로 성도들이 익숙하게 알고 있는 아마 선지자가 있다고 한다면 엘리야 선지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유명한 것 중에 하나, 에녹과 함께, 에녹도 그랬고 엘리야도 그랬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그냥 하늘로 올라간 사람, 그것 때문에 또 특별한 사람이 됐습니다. 오늘 본문에 엘리야가 승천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 구체적으로 왜 내가 엘리야는 죽음을 맛보지 않, 맛보게 하지 않고 그냥 하늘로 직접 데리고 가는지에 대한 설명은 나오지 않습니다. 단지 그냥 올라가는 것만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죽고 무덤에 묻히고 그 다음에 천국 가고 싶으세요? 안 죽고 그냥 바로 가고 싶으세요? <laughs> 안 죽고 우리 다 그런 마음일 텐데. 그리고 엘리야는 무엇 때문에 우리가 일반 성도들이 기대하는 그런 삶을 살았을까? 죽지도 않고 휙 올라갔을까? 그럼 올라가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 그리고 제가 한번 유추해 보는 거예요. 어떤 이유 때문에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그냥 올라갔을까? 어? 그걸 좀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우리도 우리 소원이 뭐냐면 휴거 되는 거잖아요. 어, 휴거, 휴거를 어떤 사람이 될까? 어떤 사람에게 그런 은총이 주어질까? 한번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오늘 여호와께서 무엇으로 엘리야를 데리고 가시라고 그랬어요? 회오리 바람.
제가 몇 번 설명했는데 우리 캔사스 외딴 시골집에서 <laughs> 이 노래 있죠. 오즈의 마법사 있죠. 어느 날 잠을 자고 있는데 갑자기 집이 통째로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어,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대한민국에서는 회오리 바람을 좀 아는 사람들은 아마 전라북도 김제 사람만 알지 않을까. 다른 동네 사람들은 잘 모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벌판이니까 회오리 바람이 좀 있어요. 우리 참 재밌었던 국민학교 때의 추억은요. 쉬는 시간에 청소하잖아요. 점심시간에 청소하고 그러는데 운동장 청소하러 나가자 다 나왔어요. 근데 갑자기 회오리 바람이 쫙 붑니다. 그럼 운동장 전체를 싹 돌아서 우리가 쓸 것이 하나도 없이 다 쓸어가 버려요. 청소 끝! <laughs> 누가 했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회오리 바람으로 싹. 그런 거 여러분 보셨어요? 그런 그림? 여러분들은 잘, 이런 데, 이런 데는 그런 회오리 바람 별로, 바람은 세긴 한데 회오리 바람은 잘 못 봅니다. 그런데 그 넓은 개활지에 가면 그런 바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 아, 정말 우리 여러분 토네이도, 우리 뭐, 우리 이 토네이도 뉴스 많이 보잖아요. 막 뭐 집이든 막 차든 막 오만 걸 다 날려버리는 걸 보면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가능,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 왜냐하면 회오리 바람을 바라, 보고 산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뉴스를 통해서 우리가 미국의 그런 큰 바람들을 보잖아요. 뭐 태풍도 보고. 그래서 그 회오리 바람을 통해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사인을 줬어요. 그래가지고 어, 엘리야가 이제 자기 혼자 가려고 가려는데 엘리사와 더불어서 길갈에서 나갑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니까. 길갈은 뭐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그 우리나라 돌들로 이루어진 원 또는 뭐 굴러간다, 둥근 돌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 요단강을 건너서 진을 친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갈 때 여호수아에서 서른아홉 번, 아홉 번이나 나올 정도로 유명한 그런 동네예요. 이곳에 가서 어 이렇게 은혜를 입는, 거기서 계속 거기서 되지 않고 또 이동, 이동, 이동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날 부르신다야, 나 가야 되겠다. 그랬더니 누가 붙어요? 엘리사가 바로 따라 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 조금 우리 한번 조금 진행시켜 나가보자고요. 어떻게 해서 엘리야가 그런 은혜를 받게 됐을까? 이런 얘기를 하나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한 소녀가 산길을 걷다가 나비 한 마리가 거미, 거미줄에 걸려있는 걸 보았어요. 나비가 막 벗어나려고 막 버둥대고 있어요. 그걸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데 보니까 딱해. 그래서 그 나비를 건져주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게 바로 옆에 있는 게 아니라 조금 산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좀 귀찮지만 가서 했어요. 살려주니까 나비가 너무너무 좋아서 버덕버덕 날, 날, 날게 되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자기는 막 거미줄도 묻었고 막 가시에 찔려서 또 피도 좀 나고 여기저기 막 이렇게 좀 지저분해졌어요. 그래서 그래도 뭐 나비가 살았으니까 하고는 좋은 마음으로 갔는데 갑자기 나비가 휙 하고 뭘로 바뀌냐면 천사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고맙다고, 나를 구해줘서 고맙다고 라고 인사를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무슨 소원이든 딱 한 가지만 이 보답으로 들어드릴 테니까 소원을 한번 얘기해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소년은 뭐라고 했을까요? 이 세상에서 제일 이쁜 사람 되고 싶어요 했을까요? <laughs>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살게 해주세요 라고 부탁을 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살게 해주세요. 그래요. 그러면 누가 들으면 안 되니까, 내가 당신한테 얘기하는 걸 누가 들으면 그 사람도 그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신에게만 살짝 알려줄 테니까 잘 들으세요 하고는 뒤에 귓속말을 대고 소곤소곤 소곤 소곤 됐어요. 그래서 이 소년은 더 행복했어요. 자라서 아가씨가 되고 결혼해서 주부가 되고 할머니가 되도록 늘 행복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마다 야, 저 사람은 어떻게 평생을 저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그 사람이 이제 임종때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와서 물었어요. 할머니, 할머니, 어떻게 그렇게 할머니는 내가 옛날에 소녀 때도 봤고 아가씨 때도 봤고 그리고 지금 할머니 때도 보게 되고 있는데 항상 행복한데 그 행복의 비결이 뭐예요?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내가 옛날에 소녀였을 때 한 번은 나비 천사를 구출해 준 적이 있었거든. 그때 그 나비 천사가 나한테 행복의 비결을 알려줘서 내가 그대로 살았더니 행복했다네. 아, 그게 뭔데요? 아, 내가 이제는 공개할 수 있어. 뭐냐면 나한테 귓속말로 이렇게 말하더라고. 나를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지금 나를 구해준 것처럼 어려운 사람들을 만나면 꼭 도와주길 바래요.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평생을 나비를 구한 것처럼 그렇게 살았더니 누가 행복했다는 거예요? 내가 행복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행복하게 살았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리야는 어떤 삶을 살아서 그렇게 행복한 삶을 살았고 그렇게 정말 우리 모두가 기대하는 죽음을 보지 않고 갔을까? 혹시 이런 삶을 살지 않았을까? 한번 여러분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말합니다. 엘리사에게 이렇게 말해요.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러 있어라. 하나님께서 다시 나를 어디로 부르신다? 베델로 부르신다. 어, 베델로 부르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베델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누가 생각나요? 야곱이 도망가다가 꿈에 사다, 하늘까지 맞닿은 사닥다리를 보고 그곳 이름을 하나님의 집이라고 지었던 베델로 생각을 하잖아요. 예루살렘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인데요. 그랬더니 엘리사가 뭐라고 말하냐면, 나 절대 안, 안 떠나요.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당신이 살아있는 동안 내가 안 떠나겠다 그 말이에요.
두고 내가 맹세하는데 절대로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이 사람은 갈 것 같지가 않네 라고 생각해서 또 같이 이동을 합니다. 예루살렘 북쪽으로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리 멀지 않은 곳인데 거기서 또 이동을 해요. 베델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베델에 있는 이 선지자들이 엘리야 선지자를 보고 엘리사 선지자를 보고 두, 두 사람을 보고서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보니까 당신의 선생, 우리 모두의 선생이 되기도 하지만 특별히 당신의 선생인 엘리야 선생을 오늘 당신의 머리 위로 데리고 갈 것 같은데 당신 혹시 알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나도 알아. 조용히 해. 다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하여튼 그게 다 온 동네 소문이 났어요. 엘리야만 하면 해라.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엘리야가 말합니다. 야, 여기도 내가 다 알려져가지고 더 이상 안 되겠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어디로 가라고 하신다? 여리고로 가라 하신다. 점점 이 여리, 요단강 쪽으로 점점 점점 이 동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이동을 하는 겁니다. 여리고로 보내니까 너는 여기서 머물러 있어라. 그냥 예루살렘, 베델, 여리고, 그다음 다음 어디 나오겠어요? 요단이 나오는데 여기 있어 너는 얘기하는 거예요. 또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내가 맹세하는데 내가 당신을 절대로 떠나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데리고 여리고까지 같이 옵니다. 어, 그리고 여리고까지 와서 보니까 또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당신의 선생을 하나님께서 당신의 머리 위로 올려가실 것 같은데 당신 알고 있어? 그랬더니 아, 알고 있었다니까. 조용히 해. 가만히 있어. 너희들은. 그렇게 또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아, 여기도 또 아닌가 봐 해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 너를 넌 요단으로 건너라. 거기를 건너, 요단강을 건너서 있는 곳이거든요. 요단으로 가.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던 곳에서 멀지 않습니다. 이 엘리야가 승천한 곳이. 그를 건너가라 그래요. 그래서 너 여기 있어. 저 강도 건너, 이번에는 강도 건너야 되고 머니까 나 혼자 갈 테니까 여기 있거라 라고 또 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맹세하는데 절대로 당신을 떠나지 않겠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어떻게 같이 갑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걸 이제 그거 쫙 개활지니까 멀리 있어서 선지자의 제자 몇 명이 오십 명이 두 사람이 어디를 가지? 뭐 하지? 하고 보게 됩니다. 두 사람이 어디 서 있어요? 요단강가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강이 앞에 가려먹고 있으니까 뭐 저기 배도 없는데 어떻게 가려고 그러지? 그냥 돌아오려나? 뭐 저쪽에서 뭐 하려나? 하고는 이렇게 어떻게 되나 하고는 몇 명이? 오십 명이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엘리야 선지자가 겉옷을 벗습니다. 둘둘 말하더니 말더니 갑자기 막 요단강 물을 막 팹니다. 막 치니까 갑자기 어떻게 돼요? 갑자기 물이 막 이리저리 튀더니 갑자기 물이 갈라집니다. 여러분도 어디 가다가 물이 막혀있으면 옷 벗어 치지 바랍니다. <laughs> 막 쳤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땅이 말라져갖고 두 사람이 아니 마른 땅처럼 그냥 건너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진짜 엘리야 선지자가 볼 때 어때요? 자기를 하나님께서 데려가실 때가 임박한 걸 느낍니다. 그래가지고 말해요. 구절을 볼까요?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나를 너에게서 하나님께서 데려가시기 전에, 내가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도대체 네가 왜 계속해서 길갈에서 베델에서 여리고에서 요단까지 끊임없이 나를 따라오냐? 나를 따라오는 이유가 너 뭐 좀 소원이 있을 거 아니야. 뭔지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뭐라고 말해요? 당신에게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나에게는 어느 정도 더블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야도 굉장한 사람이었는데 이 엘리사는 엘리야의 능력 정도는 만성이 안 찬 거야. 그래서 엘리야보다 더 큰 능력자가 됐으면 좋겠다. 이 정도 좀 욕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따라다니는 거다. 그랬더니 엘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해요? 그거 참 어려운데. <laughs> 그거 참 어렵다고 엘리야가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그런데 아마 네가 그렇게 사모하니 나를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틀림없이 아마 그렇게 하시지 않겠니? 그런데 나를 안 데려가시면 아마 그 일 안 이루어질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나머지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어, 무슨 얘기인지 몰라요. 제가 뭔 말씀을 얘기하면서 쭉 걸, 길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나타나요? 불수레와 불말이 쫙 나타납니다. 그래서 갑자기 두 사람을 쫙 갈라놓습니다. 그리고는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뭐 정말 생전에 볼 수 없는 이별이 됐잖아요. 그 모습을 보고 엘리사가 막 소리를 지릅니다. 뭐라고 부릅니까? 아버지야, 아버지요, 아버지하고 부릅니다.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이스라엘을 실제 지키는 진짜 군대여 라는 뜻입니다. 막 외쳤습니다. 엘리사가 어떤 사람일까에 대한 여러 추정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사건을 일으킨 다음에 도망치잖아요. 처음에는 이제 시냇가로 갔다가 그 다음에 어느 이제 혼자 사는 여진과 아이 하나 있는 집으로 들어가잖아요. 그 집에서 살고 사는데 그 집에서 기름이 안 떨어지고 반죽도 안 떨어지잖아요. 근데 나중에 그 아이가 어떻게 돼요? 죽잖아요. 그 다시 살려주잖아요. 이 아이가 엘리사였을 것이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직접 그래서 그 기적을 봤잖아요, 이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엘리야의 제자가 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확하게는 뭐 잘 모르죠. 하여튼 그렇게 여러 설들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정말 어떤 면에서는 그렇다고 한다면 자기의 누가 돼요? 아버지가 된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스라엘을 지키는 그런 모습을 봐서 그렇게 막 외칩니다. 그리고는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막 잡아 둘러 막 찢습니다. 그리고는 뭐래요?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서 옵니다.
우리가 그런 얘기를 내가 지난번에도 옛날에 간증했던 것 같은데, 우리도 어떤 영적으로 뛰어난 목사님들이 계시면 가가지고 그 집에 가서 뭐 선물 하나 줄까? 그러면 예, 목사님 입으신 마이 하나 주세요. <laughs> 이렇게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여기서 그렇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주어가지고 이제 도로 요단의 언덕에 왔어요. 그러면서 엘리야의 몸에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자기도 한번 해봅니다. 뭘 해봐요? 물을 아까 엘리야 선지자가 했던 것처럼 엘리사 선지자도 엘리사도 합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십니까? 하고 외치면서 이 엘리야 선지자가 했던 것처럼 저에게도 그런 능력을 주세요 라는 그런 마음으로 막 칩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그도 물을 치매, 그는 누구예요 이제?
엘리사.
엘리사입니다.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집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갈라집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거기를 건너가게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을 누가 보고 있어요? 건너편에서 오십 명이 다 보고 있는 거예요. 다 지금 이게 둘이만 살짝 뭐 승천한 게 아니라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오십 명이 봤고, 예수님께서 승천할 때 몇 명이 봤어요? 오백 명이 봤어요. 더 많이, 열 배가 봤어요. 다 사실입니다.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 역사가 누구에 의해?
엘리사.
엘리야 위에 머물렀다. 완전한 후계자가 됐다 라고 사람들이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막 그에게 가가지고 뭐 해요? 엎드려 막 그에게 경배하면서 그에게 이르되 아, 당신 대단하다고 막 얘기합니다. 그런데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이 사람들이 또 이상한 짓을 해요. 우리에게 용감한 사람 몇 명이 있다고요? 또 오십 명이 있다는 거예요. 오십 명이 있는데 그 오십 명을 보내서 당신의 선생을 찾게 해달라는 거야. 뭔 소리냐 그랬더니 아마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무거워가지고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떨어뜨렸을 거야. 그래서 아마 이 양반이 올라가다가 아, 또 사람이 끝까지 하늘까지 올라가겠어? 못 올라가지. 중간에 떨어뜨렸겠지요. 그러니까 시신이 어디 방치되는지 모르니까 어, 우리가 가서 찾을 테니까 우리에게 아주 잽싼 사람 오십 명이 있으니까 좀 가서 찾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그럴 거 없어. 틀림없이 올라갔다니까. 틀림없이 어, 구름 타고, 아, 뭐야, 회오리 바람 타고 갔어. 근데 막 얘기하는 게 자꾸 이 사람이 아니야, 절대로 그럴 리 없다고, 그럴 수 없다고, 세상에 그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없다고 외치니까 그래, 찾으라. 그랬더니 얼마 동안 찾았어요? 사흘 동안 찾았어요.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못 찾았죠. 그래서 확실하게 오십 명이 사흘 동안 찾았음에도 불구하고 못 찾은 걸 보면 어땠다? 승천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뭐예요? 내가 가지 말라고 했잖아. 헛수고한다고 그랬잖아. 분명히 올라갔다고 그랬잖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확실하게 누가 후계자가 됩니까? 엘리사가 후계자가 돼서 이제 여리고에 있습니다. 아직 거기 머물러 있는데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엘리사 선지자님, 보시다시피 이곳은 굉장히 위치는 좋습니다. 그런데 요상하게 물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뭐가 잘 뭐 자라긴 하는데 이게 결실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참 고민입니다. 라고 해서 자기 지역에 물로 말미암아 어려움이 있다는 고백을 합니다. 그래 이렇게 말해요. 토산이 이쯤으로 떨어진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 고쳐야지. 엘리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서 내게로 가지고 오라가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즉시 가서 소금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가지고 엘리사가 어디로 가요? 물이 안 좋다. 물의 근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물 근원으로 나아갑니다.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면서 이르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다고 하신다. 이로부터는 다시는 뭐예요? 죽음이나 열매를 맺지 못할 일이 없을 거니까 그리하라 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럼 어떠세요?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언제까지? 지금까지 아주 멀쩡한 물이 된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요르단 그 물론 요단강도 옆에 있지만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사해에서 가까운 곳이거든요. 그 근처는 다 사막이에요. 그 여리고에 들어가 보면 야, 여기가 오아시스구나 하는 걸 느껴요. 이렇게 고쳐졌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사가 거기서 이제 베델로 올라갑니다. 올라가기 위해서 길을 떠나는데 그도 갑자기 그도 그쪽에 있는 아이들이 나옵니다. 성읍에서 나오는데 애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막 나와가지고 갑자기 엘리사 선지자가 어떤 사람이었어요? 대머리였어요. 그러니까 대머리야 올라가라, 대머리야 올라가라고 막 선지자를 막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어떻게 보면 뭐 어른한테 뭐 그럴 수도 있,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 엘리사 선지자가 너무 화가 났어요. 그냥 가다가 돌이켜 그들을 봅니다. 그럼 어떡합니까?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저주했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어디선가 수풀에서 그 암컷 몇 마리가 나왔어요? 두 마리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아이들 중에 몇 명을? 사십이 명을 찢어서 죽였어요. 너무 끔찍한 일이 생겼죠.
함부로 막 누구 놀리지 마세요. 대머리라고 놀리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랬어요. 근데 난 여기서 이 말씀에서 난 가만히 이 그 묵상하면서 한쪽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언젠가 그 얘기를 여러 사람들한테 해봤는데, 방정환 우리 작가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어린이 예찬이라고 하는 글을 썼잖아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거기 어린이 예찬은 우리 중학교 때 국어책에 나왔던 책이었는데, 글 내용이었는데 얼마나 애들을 천사처럼 표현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실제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바라보는 어린이들은 어때요?
말도 안 되는 거.
<laughs> 그 글과 전혀 반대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는 거야. 물론 그런 사람들 많이 있겠죠. 많이 있는 거라. 여기처럼 말이에요. 그러나 이 말씀을 어디서 은혜를 받았냐면, 그런데 볼까요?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다. 난 여기만 읽었어요. 그러니까 사십이 명만 있었다는 거예요. 사십이 명이 더 있었다는 거예요.
더 있었.
훨씬 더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아이들 중에도 가담하지 않은 아이들이 있었다는 거지. 그래서 그 가담한 그 애들만 그렇게 했다. 난 그 말씀이 나는 좋더라. 아이들 중에, 그 말, 그, 거기 모여있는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만 그랬다는 거예요. 가담하지 않는 아이들이 있다는 게 너무너무 나는 좋더라고요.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 말씀이 끝이 납니다. 오늘 본문을 쭉 읽으면서 여러분들은 엘리야가 어떤 근거로 회오리 바람을 통해서 그렇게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을까라는 이유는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근데 추정을 해보는 거예요. 아까 그 소녀의 얘기를 한번 해보고, 두 번째 하나만 더 얘기를 제가 해보죠. 홀리데이 호텔의 사장인 이 웰라스 이 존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미국에서 성공한 건축업자로 이렇게 소문이 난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소문난 부자가 됐을까? 이 사람은 늘 성경 구절에 말씀, 이 성경 구절을 적어가지고 자기 안쪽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어떤 말씀인가 볼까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라는 마태복음 칠 장 칠, 팔 절 말씀을 늘 적어놓고 다녔다는 거예요. 보세요. 아, 그러면 막 필요할 때마다 구하면, 구하면 하나님께서 주시겠네. 그러면 부자 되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 있지 않겠어요? 그러고 다녔어. 그런데 어느 날 개인적인 문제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성경 말씀을 읽다가 이 구절이 눈에 탁 들어왔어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인데요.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이 구절에서 딱 시선이 뭐였어요? 지금까지는 뭐만 들고 다녔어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라, 찾으라.
다시 말해서 뭐 해라? 받아라, 챙겨라, 열심히 막 땡겨라. 이쪽으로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뭐예요? 드려라. 드리는 것도 어떻게 해라? 힘써서 드려라. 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 빼고 이 말씀 꽂고 다닌 거예요. 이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힘써 드릴까를 생각하면서 살았더니 자기가 이렇게 부자가 됐다라고 간증을 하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마칩니다. 그러면 저는 설교자 입장에서 어떻게 했길래 엘리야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승천했을까? 오늘 본문을 보면 길갈에서, 베델에서, 여리고에서, 요단에서 끊임없이 선생은 그만 따라와, 그만 따라와, 그만 따라와, 여기 머물러, 여기 머물러, 여기 머물러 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선생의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맹세하는 난 절대로 안 가요! 못 가요! 따라갈 거예요! 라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었다는 거야. 끝까지 신앙의 멘토를 따랐다는 거야. 그건 끝까지 신앙을 지켰다는 거야. 그러면서 왜 따라와? 당신에게 있는 성령의 역사가 나에게 갑절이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은혜를 사모했다는 거야. 끝까지 뭐 했다는 거예요? 믿음 안에 있었다는 거야. 이것이 행복이고 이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감사거리라고 생각을 했기에 엘리사가 그런 마음을 가졌고 엘리야가 그런 마음을 가졌기에 엘리야는 승천을 받았고 엘리사는 그런 또 엘리야보다 훨씬 더 엘리사가 큰 역사를 일으킵니다. 더 크게 쓰임받는 삶을 살지 않았을까? 두 사람 다 그런 기가 막힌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그렇게 승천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멘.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우리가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 뭐가 감사일까? 감사거리, 뭐, 이따 우리 잠깐 감사 영상 보겠지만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지금 이 순간까지도 뭐 하고 있다? 믿음을 갖고 있다. 내가 지금까지도 내가 은혜를 사모하고 있다. 이것이 지금 내 위치가 현 위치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감사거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아멘.
다른 뭐가 뭐 주어져서가 아니라 내가 지금 믿음의 반열에 서 있다. 내가 은혜를 사모하고 있다. 이것이 최고의 감사거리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